자, 30초.
FM 91.9MHz
자, 고고싱 갑니다.
고고고! 난 몰라! <laughs> 이제 가는 거야.
자, 목 한번 풀고 침 한번 닦고.
아이오, 아이오. 옛날처럼 하지 마, 옛날처럼 하지 마.
음악의 감동을 전하는 MBC FM4U가 2시를 알려드립니다.
아하! 아우, 온다, 온다.
시작이다.
우후! 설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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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일 좋아, 이렇게 막 하는 거. 2시의 데이트, 노홍철입니다! 우후! 어느 뜨거운 태양 아래 매미들이 맴맴맴 울고 있습니다. 맴맴맴 울고 있습니다. 그중 쓰름매미인 쓰르나미는 따분함에 몸을 꼬다가 생각했습니다. 아, 왜 다들 똑같이 맴맴 울지? 그래, 나는 스르람하고 우는 거야. 스르람하고 우는 거야. 스르람하고 우는 거야. 스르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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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람. 울음소리처럼 아주 사소한 데 있었던 거야. 여러분, 사소한 데서 재미를 찾으세요. 오늘 2시간 저 노홍철이 재밌게 해드릴게요. 무한도전 라디오디 2시의 데이트 노홍철입니다. 노홍철입니다. 야, 신나, 신나, 완전 신나.
시작됐어, 시작됐어. 시작됐어.
역시 실전이야. 완전 신나, 완전 신나.
<laughs>
노래 좋네, 노래 좋아.
아, 시작됐어, 시작됐어.
이야, 대박이야. 막, 옛날에 막 그 래퍼들이.
아, 그렇죠.
자, 들어갑니다.
네. 아, 신나게 한번 또 시작을 하게 되네요.
노홍철 찬스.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오늘은 3단계까지 진행이 됩니다.
네. 어허.
노홍철 찬스, 홍철 씨가 정답을 맞추면 1+1+1으로 선물을 2개 더 얹어드리겠습니다.
1+1이 아니라 1+1 + 1.
그렇죠. 도전을 했는데 틀리면 확보하신 상품도 모두 없어지고.
어허. 우리 원래 보통 노래 하나 들어야 되는데 바로 가죠.
네.
나 시간이 아까워. 빨리 주고 싶어. 많이 줄 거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우, 남자분이시다.
네. 자, 노홍철 찬스 쓰시겠습니까?
예.
노홍철 찬스.
우선 처음엔 제가 그냥 할게요.
나 좋습니다.
그래.
꽃말이 천년의 사랑인 이 꽃은 과연 무엇일까요? 1번 민들레, 2번 카라, 3번 아네모네.
예.
1번 민들레, 2번 카라, 3번 아네모네.
전 3번으로 할게요.
자, 천년의 사랑.
어허.
이 꽃은 과연 무엇일지. 자, 홍철 씨라면 뭘 하셨겠어요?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예.
자, 1번과 3번으로 두 분이 의견이 나뉘었습니다. 재영 씨.
예. 예.
지금 카라야? 카라 걸그룹 생각나가지고 이거. 걸그룹 이거 뭐예요?
생각이 나셨어요?
이거 뭐야? 아니 뭐야? 걸그룹 이거 뭐예요?
생각이 나셨어요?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아니 규리 씨가 갑자기 스튜디오에. 아니 뭐야? 아니 규리 씨가 갑자기 스튜디오에.
아유.
아니 웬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벤트야?
아니요, 오빠.
야, 이게 2시에 또 이런.
자, 홍철 씨라면 뭘 하셨겠어요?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
예.
자, 1번과 3번으로 두 분이 의견이 나뉘었습니다.
이거는 합대로 맞춰야 돼.
아, 재영 씨.
라디오 듣다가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우리 이름이 나와가지고.
야, 신기하다.
오빠, 그걸 못 맞추시면 어떡해요.
<laughs>
<laughs> 딱 틀렸어요.
그렇구나. 미치겠네. 욕 엄청 먹고 있을 텐데, 나 지금. 노래 잘 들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지금 코가 부었어요, 지금. <laughs> 코가 부었다고.
당황스러운 건 사실이야.
어?
세 번째 도전자 한번 연결해봐도 돼요, 지금?
좋습니다. 1단계 문제 키워드는요. 연희의 문제입니다. 홍철 씨, 노홍철 찬스.
노홍철 찬스 쓰겠습니다.
좋아!
자, 뱀띠의 물고기 자리고요.
어허.
한국스타 선행대상 수상, 배우 강동원 씨와 함께 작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허.
1번 조성모, 2번 구창모.
네.
보시면 돼요.
왔구나! 왔구나, 왔구나. 정답은 1번 조성모!
조성모?
Come on!
조성모 맞습니다.
Nice!
자, 노홍철 찬스 성공하셨습니다.
아, 자, 우리 이지혜 씨. 조성모 형님 덕분에 또 우리가 기분 좋게 빵 좀 드렸으니까 조성모 형님의 다짐 올립니다.
네. 빠라바빠빠.
갑니다! 좋아, 좋아. 느낌 좋아?
Girl, I give my heart and soul to you. To you.
어? 아니, 조성모! 왜 조성모 형님 오셨어? 이 방송에 왜 이래 엉망진창이야?
I give my heart and soul to you.
어? 아니, 조성모! 왜 조성모 형님 오셨어?
그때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틀린 내가 아니야!
나나도 웃음 짓던 그런 표정 하지마.
하지마! 막 맞출 거야!
잔인한 너에겐 후회뿐이야.
선물 많아!
널 우연히 만나면 나의 달라진 모습을 빰빰
네?
빠라바빠빠빠.
빰.
아, 홍철이 노래방에서 노는 거 지금 우리가 듣는 거 아니야?
좋아! 야, 깜짝 놀랐네요. 라이브 듣네, 대형 가수의.
야. 야.
아, 대단히 큰 힘이 됩니다, 형님.
자, 그러면 2단계 문제.
지금부터 한국 소울 음악의 거장이자 CM송의 대부인 김도향 씨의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잘 들으시고 삐처리된 부분에 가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문제예요? 아, 너무 쉬워.
아, 느낌 왔어요? 느낌 왔어? 홍철 씨, 정답은요?
2분 반 남는데 어떡해?
정답은
이거 못 맞추면 바보죠.
바보지. 여기서 멈추지 말고 3단계 가. 내가 다 줄 거야.
3단계 선물이 뭐죠?
3단계 무조건 가고.
치킨 교환권까지.
나 지금 몇 개인지도 지금 셀 수도 없어.
아, 엄청납니다.
플러스 내가
자, 그러면 자, 홍철 씨에게 이건 안 돼요.
형님 씨 어떻게 하죠?
그래, 뭐 그런 거지 뭐. 지금 원래 우리 말하면 안 되잖아요. 광고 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안 들어. 안 들어. <laughs> 야, 얼굴 하얘지시네.
지금 남PD님 지금 식은땀이 흐르고 있어요.
네.
지금.
광고 들을까 말까. 지혜 씨 광고 큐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광고.
큐.
좋아.
난 무엇을 위해 사는가.
진짜 감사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형님이야.
아우.
MBC FM for you.
3부가 시작이 되는데요.
네.
자, 우리 2부에서 조금 넘어왔죠?
난 참 삐처럼. 자, 이 정답은 바보였습니다.
바보.
아, 멜로디 좋다. 멜로디 너무 좋다. 바보. 아, 원곡 들려주신 거예요? 아유 형님! 아유 왜 이래 오늘? 아유 형님! 아유 왜 이래 오늘? 아유 형님! 아, 원곡 들려주신 거예요? 아유 형님! 아유 형님! 아유 왜 이래 오늘? 아유 형님! 아니 이거 무슨? 아 여기 청취자분들 여기 도양이 형님이. 아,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무슨 개국쇼네 개국쇼야. 영광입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보처럼 살았군요.
아, 형님 잘 사셨어요 형님. 예술입니다 형님, 예술이에요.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아닐 거예요.
늦어버린 것이 아닐까.
절대 인생은 60부터예요 형님. 아, 영광이네요 형님 정말.
흘러버린 세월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다 같이 좋을까. 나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난 참 바보 바보 바보.
노래를 참 잘하시네. 역시 김도향 선생님이시네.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영광입니다, 영광이에요. 한 번 더 형님.
원래 바보란 말뜻이 바로 본다의 준말이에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잡생각 안 하고 정말 바보처럼 그대로 표현하고 즐길 수 있잖아요.
와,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이거 잘 들어야 돼. 야, 이거 정말. 야, 영광입니다.
아, 진짜.
아, 귀한 손님이 정말 오늘 형님이 또 이 알맹이를 제대로 만들어주시네요. 말하는 순간 전화 연결을 지금 한 2, 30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혜 씨 살아계시, 안 끊으셨죠? 지혜 씨?
네.
네.
지혜 씨.
네네.
3단계 문제 키워드가요.
네.
사자성어입니다.
도전하겠습니다.
야! 나 할 줄 알았어.
그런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죠.
왜요? 아이고, 큰일 났네. 아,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제작진이 긴급 메시지 주셨네요. 시간 관계상 다음 주에 푸는 걸로. 다음 주에 푸는 걸로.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마무리를 줘야지. 갑자기 홍철이랑 했는데 다음 주에 넘기면 어떡해.
여러분 광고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그리고 지혜 씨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당신의 골프를 플러스하라.
형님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형님 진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홍철이 형 이제 나도 갈게.
이라 너무 고마워.
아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러도 간 거야?
이러도 이제
그러면은 노홍철 혼자 어떻게 해?
홍철 혼자 해야지.
큰일 났다, 이거.
자, 들어갑니다.
네. 오늘의 슬로건, 청취자도 부모다. 저도 홍철이 뭐든 다 해결해드려요. 이름하여 어떻게든 민원을 해결해드립니다. 0418님, 애 낳고 들을 수 있게 라디오 좀 만두 세트 드릴게요. 농산물 어때요? 농산물. 마스크팩 세트하고 두 개 드릴게요, 두 개. 야, 그렇게 원하는 걸 드려야 돼. 아, 기분 너무 좋다. 그래, 제가 가야 할 길은 이 길이었네요. 제가 퀴즈 안 하고 이건 할 걸. 아우, 나 너무 후회되네.
40분밖에 안 남았잖아.
어떡하냐?
아니, 지금 괜찮은 거야, 방송?
아, 지금 괜찮으세요, 지금?
어?
양복 입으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뭐야?
지금 깜짝 놀라서 지금.
아파요? 이게 뭐야?
지금 그래서 왔어요, 지금 올라왔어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뿅!
형님!
어떻게 된 거야?
아, 양복 이게 생겼는데 괜찮아요,
왜?
이게 뭐야, 이게?
색깔 있잖아.
아니, 양복이 생겼어, 지금.
남 PD, 잘못된 거 있으면 하루만 보고 안 볼 때 하지 마. 얘기 좀 해줘요.
괜찮아. 내 덕분 아니야, 내 덕분. 내 덕분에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얘만 좋아하네, 지금.
아, 너무 재밌네.
아파요? 이게 뭐야?
야, 하여튼 저 마무리 잘해라, 홍철아.
어디 가세요, 이제?
여기 저 앞에 있어야지.
아, 앞에 있어요? 잘 됐네.
마무리 잘해.
알겠습니다, 형님.
어?
야, 남편님 얼굴이 사색이 됐네.
어? 아니, 오늘만 보고 저 휴가 안 돼. 안 한대, 안 한대.
자, 마지막 라이브 준비.
아, 라이브 끝나야 돼?
라이브 준비.
나 어떻게 해? 너무 아쉽습니다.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 여러분들께 감사하기도 하고 해서 <laughs> 이게 약이 될지 독이 될지 모르겠지만 노래를 제가 라이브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 라이브를 한대요.
라이브로 한다고요?
제가 늘 라디오 할 때 클로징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인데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교복을 벗고 교복을 벗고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망했다, 망했어.
야.
그때가 너도 가끔 생각나니 나니 뭐가 그렇게도
여기 지금 아비 규환이 여기 작가님들하고 지금 경림이가 얼마나 보고 싶을 거야 지금.
야, 이거 PD 심하셨겠다 진짜.
야, 이거 지금.
너의 집 데려다 주던 길을
야, 시간이 너무 길다. 야, 시간이 너무 길어 지금.
야, 이게 뭐냐 이게. 야,
왜 하는 건데?
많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겠대. 그래서 하는 거야.
너를 지켜주겠다던 다짐 속에.
아, 여기 저 PD님 괜찮으신가?
그래서 지금 얼굴이 지금.
아, 양복 준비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시간이 왜 이렇게 길어?
나를 달래는 오래전 그 노래 많이 2절 해야 되는데 2절 가야 되는데.
6, 5,
5, 4, 3,
새학기 새, 1, 2, 시옷.
2.
일로 와, 일로
와.
새.
끝났다. 일로 와. 저거 일로 와. 좀 맞아야 돼, 저거는. 맞아?
새! 아, 너무 아쉽네.
와,
끝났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해요.
넌 일로 와.
아니,
야, 뭘 한 거야?
내가
진짜
야. 노래는 왜 해요? 노래는?
아니, 코너가 있어요, 형님.
너는 이제 저 네가 하고 싶은 거 좀 하지 마.
아니야, 하고 싶은 거 할 거고.
아, 저기 고생 많으셨어요.
아, 진짜 고생 많이 한 것 같아요.
정말 이게 진짜 세상에.
고생하셨습니다.
아, 얼굴이 아.
완전 좋았어요. 예. 재밌었어요, 진짜. 예. 두 번 하기는 좀 그렇고. 예. 박경림 씨 보고 싶어요. 진짜 잘해줄 것 같아요, 경림이한테.
얘부터 끌어내.
많이 불안했나 봐.
야, 너 나와, 너 나와, 일단 너 나와.
많이 불안했나 봐. 난 되게 좋아하신 거야.
나가.
우리 봉근이 형.
정신이 없어, 정신이.
우리 드림팀. 우리 기념 촬영 한번 합시다.
드림팀 무슨 드림팀이야?
드림팀 우리 친구 촬영 한번 해야죠. 기념 촬영.
경림이가 왜 촬영을 해? 안 하겠다는데 왜 강제로 촬영을 해?
다시 한번 그처럼 안 해? 이런 식이냐 원래? 하여튼 씨도 부족하지만 도와드리겠습니다.
빨리 나가라고 홍철아.
아, 엄청 재밌네.
어?
엄청 재밌어.
너만 재밌으면 어떡해.
할래 그냥 형?
정말 신나요. 저 안에 있으면 같은 방송이지만 진짜 라디오만의 큰 매력이 있거든요. 내 이야기를 가장 내 색깔로 가장 자유롭게 숨기려 해도 내 모습이 다 드러나는 그 점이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나를 잘 보여줄 수 있는 매체가 라디오가 아닌가.